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난 살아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의 정수는 내가 수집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않겠죠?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다면 차지해야지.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부동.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포동포동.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건 아니죠. 대군주 어떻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변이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동맹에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좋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어서 가라, 클레베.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아군이 공격받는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변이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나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가스가 창조적인 변이가. 가스는 점검이 필수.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나와라, 벌레야. 글래빅이 함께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다크온이 저들을 뜬.
피조물을 파괴했습니다. 아몬은 이제 그걸로 우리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좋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받고 있습니다.
그래, 몰바르가 필요하다.
천상석 네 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변화를 절대 멈추지 마라.
시작!